다육이를부탁해 채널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좀 의미 있는 다육들을 제가 보여드리고 분갈이 하려고 하는데, 얘가 어떤 의미가 있냐면, 이거 제가 잎꽂이로 키운 거예요. 6월 9일날 사박토에다가 식재를 해놔서 이렇게 지금 너무 지금 잘 크고 있는데, 이걸 또 합식을 해주고 싶어서 그냥 냅둘까? 여기다가 그냥 더 키울까? 22년 9월에서 22년 12월 24일날 했고, 그 다음에 또 6월 9일날. 아우, 분갈이는 좀 얼마 안 됐네. 그냥 놔둬야 되겠다. 얘가 어떤 애냐면, 빛이 후리대.
좋겠어.
어?
좋겠어.
왜?
당신 선물도 세팅하고 있어.
진짜?
요만한 놈 하나 더.
아, <laughs> 요거 제가 잎꽂이로 22년 9월 달에 잎꽂이로 키운 거 다시 잎꽂이를 했다고? 잎꽂이 한 걸 또 잎꽂이 했다고? 도대체 언제부터 잎꽂이를 한 거야? 빛이 우리대. 아유, 세상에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러 개가 있었는데 성공한 것만 제가 지금 이렇게, 아, 합식도 했구나. 잎꽂이를 키운 거 다시 잎꽂이 했대. 다시 잎꽂이를 해가지고 웬일이야. 아유, 이렇게 우리 쩡이는 지금 밖에서 또 제 선물 준비하고 있대요. <laughs> 네, 진짜 감사해서 죽겠네요. 얘는 사박토에다 넣은 거라서 그냥 놔둬야 되겠어. 사실 색감이 너무 예뻐갖고 제가 이렇게 합식을 해주려고 했는데 그냥 여기다가 좀 더 키워야 되겠어요. 네, 좀 더 키우고, 요거는 얘가 자꾸 하나가 또 왜 이렇게 자꾸 뒤로 막 이렇게 가냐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고개를 조금 잡아갖고 이 녀석은 그냥 냅둬야 되겠습니다. 아유, 한지가 얼마 안 됐네. 자, 그리고 목대 있는 녀석, 얘는 에스메랄다. 23년 10월 13일 날 1년 전에 제가 분갈이를 한 에스메랄다인데요. 에스메랄다 녀석을 봤더니만 이렇게 조금 목대가 많이 나와서 약간 수형 교정이 좀 필요해서 제가 녀석 분갈이를 다시 해주려고 합니다. 에스메랄다 이렇게 목대 보면 공기뿌리도 이렇게 많이 나고, 살짝 해주고, 에스메랄다도 보면 잎을 그냥 띄면 잎이 강제로 떨어지면 다 묶지 않았을 때 띄고 나면 이게 약간 자국이 좀 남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쩡이 지금 어디 있어? 그래서 콩밭에 있어?
아니, 요 앞에.
요거는 만년초인데, 만년초가 여기 또 <laughs> 이게 클론이 여기 이렇게 있네.
요 앞에 다이 밑에 있어.
아, 그래?
다이 밑에다 이제 딴 데 보는 척 하다가 움직이면 가서 또 잡아먹고.
<laughs> 아니, 왜 그렇게 사냥을 잘하는 거야, 우리 쩡이. 응? 보통 집냥이들은 사냥 그걸 잘 못한다는데 우리 쩡이는 그냥 아주 집냥이가 아니지. 아니, 애기 때 집에서 키웠는데 제가 그래서 우리 쩡이 사냥 너무 잘한다 그랬더니 우리 막둥이 하는 말이 자기가 어려서 사냥놀이 하면서 놀아줘서 그렇대. 우리 쩡이가 우리 막둥이 발바닥만 보면 애가 막 흥분해가지고 우리 쩡이 우리 작은 애 발바닥 사냥하고 막 이랬거든요. 그래서 자기가 그렇게 놀아줘서 <laughs> 그렇다면서. 내가 진짜 우리 쩡이 넘치는 사랑에 내가 진짜. 자. 와, 뿌리가 꽉 찼어요. 뿌리가 꽉 찼어요. 여러분들, 제가 에스메랄다를 지금 우리 꽃나래 다육에 에스메랄다 지금 16,000원에 판매하는 거를 제가 다시 이렇게, 어머! 잉! 너덜너덜 이걸 보여드리는데, 이 에스메랄다 이 생장점이 이렇게 이쁘잖아요. 요런 걸 베사메 무초로 판매를 한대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꽃나래 다육에 <laughs> 에스메랄다 주세요 이렇게 하면 돼요. 없대 없대 요새 에스메랄다가. 약간 조금 독특하게 이렇게 나오는 에스메랄다. 아이고야, 그 에스메랄다는 철화가 좀 많아. 철화가 좀 많은. 근데 어우, 1년 만에 너무 예뻐졌어. 아, 우리 쩡이 소리 난다. 불안하다. 쩡이, 제가 쩡이 스페셜 영상도 제가 가끔 내보내드려요. 하도 와갖고 여기 테이블에서 안 내려가고 지가 저랑 이제 어느 정도 애정 표현을 할 만큼 해야지 이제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에스메랄다 이렇게 뿌리도 잘 내리고, 오, 좋다. 뿌리가 그냥 아주 그냥 색감도 예쁘고, 어이구, 너무 긁어댔나? 아, 여기가 그거였어. 철화 한 판대기였어. 철화 한 판이어서 목대가 이렇게 다 붙어 있어요. 철화가 풀린 에스메랄다. 여기가 그냥, 여기가 철화야, 철화 완전. 철화가 풀린 에스메랄다. 에스메랄다 여러분들 요렇게 예뻐져요. 뭐 분갈이가 다 거기서 거기죠. 거기서 거기여서 뭐 분갈이 이 영상에 대해서 뭐 이제 이걸 보고 하세요가 아니라 그냥 수다 힐링, 수다 힐링. 뭐 분갈이 못 하시는 분이 어디 있어요? 다 하지. 근데 저 사람은 저걸 어디다 넣을 건가. 또 워낙에 이제 좋은 화분을 쓰시는 매니아님들은 또 이제 재미없을 수도 있고. 근데 이제 수다지 수다. 언제 심었는데 이렇게 됐어? 뭐 이런 정보를 보는 거죠. 그죠 여러분들? 분갈이 다들 얼마나 잘하시는데요. 자, 에스메랄다를 어디에다가 식재를 해줘야 되나. <laughs> 자, 에스메랄다. 이 서랍은, 여기 서랍은 롱분에다가 이렇게 들어가 있었는데 이제 조금 다른 화분에다가 넣어야 기분 전환이 되겠죠? 아, 이 미소분은 제가 미소분을, 아, 이쁘다 이쁘다. 미소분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미소분이 여러분들 진짜 물마름이 엄청 좋아요. 갖고 저는 미소분에다가 넣으면 힘들더라고요. 물을 너무 <gasps> 챙겨줘야 돼서. 이제 이쁘다. 미소분 이쁘다. 이 미소분 이쁘다. 어? 이렇게 예쁘네. 사랑스럽습니다. 너무 예쁜데? 자, 미소분에다가 에스메랄다를 넣고, 진짜 그러면 물 잘 줘야 돼요. 진짜 물 잘 줘야 돼요. 예. 아, 이제 무서워 나는. 그래서 얘가 물마름이 진짜 끝내주거든요. 약간 좀 큰 데다, 약간 좀 큰 데다. 얘는 좋은 공방분에다가 이렇게 색 대비가 좀 돼서, 이렇게 색 대비가 돼서 이렇게 넣어주면 요것도 또 재밌을 것 같고. 이거 예쁜데? 아, 근데 미소공방 화분이 저는 더 마음에 들긴 해요. 이게 여기가 싹. 아, 예쁘다. 예쁩니다. 그쵸? 예쁘죠? 아, 가끔가다 저 깔망 삐뚤어졌다 깔망을 안 하기도 하고 깔망 삐뚤어지기도 하고 아주 가지가지 가지가지 합니다. 요거는 제가 이제 이 물관리가, 자, 사박토에다가 제가 식재를 해줄 거예요. 왜냐면 이 우리 트라이도 물을 너무 좀 자주 챙겨 먹여야 돼갖고 제가 그게 좀 저 힘들어. 그래서 약간 좀 트라이 살짝 수분감이 있어서 지금 수분감이 있는 트라이에다가, 아니 트라이 사박토에다가, 안돼, 깊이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죠. 흙 때문에.
저한테 장단점을 얘기해줘라, 두 흙에. <gasps> 아유, 얘기하면 안 되죠. 지금 두 분이 다 저랑, 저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각각의 이야기를 들으시고선 결정을 하셔야 되는 거지, 제가 <laughs> 나중에는 얘기해 드릴 수 있어도 지금은 아이고야. 그러니까 제가 저 사람은 언제 사박토를 쓰고 언제 트라이를 쓰나, 이거를 한번 여러분께서 이렇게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이것도 오로지 제 기준인 거지, 제가 진짜 그런 제가 원하는 어떤 그런 결과라던가 이런 것들을 제가 그거 하는 게 아니에요. 경험상 그러지 않을까라고 하는 어떤 그런 기대감에 제가 그렇게 하는 거지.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미 캐치하신 분들도 계세요. 아, 저 사람이 말을 할 때 어떤 말을 하면서 어떤 용토를 써. 아, 그럼 저 용토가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건가? 라고. 진짜 뿌리가 내리는, 저는 뿌리 내리는 거에 여러 요인도 중요하지만 수분감이 정말 중요한 것 같거든요. 이 사박토가 처음에 딱 만들어졌을 때 이 수분감이 있어요. 이게 굉장히 좋거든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이 컨디션을 부디 사용하시는 내내 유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첫물 주고 둘째 물 주고 할 때까지도 스트레스가 별로 없을 수가 있어요. 이게 이 수분감이 굉장히 좋거든요. 이 사박토 언니가 이거를 의도하고 이렇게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에스메랄다를 분갈이를 이렇게 했어요. 이렇게 분갈이를 해서 요 우리 미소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했고요. 살짝 마른 잎들을 제가 지금 용감하게 지금 못 띄고 있어요. 마른 잎들을 띄지 않고 요즘에는 저는 우리가 화분 이 뭐라고 해야 되지? 용토의 비율을 여전히 뭐 7대3, 8대2까지 가혹하게 배수에만 초점을 맞춘, 그러니까 배수, 완전히 그냥 흘러내리는 거에만 이렇게 초점을 맞춘 그런 흙에다가 계속 식재를 하게 되면 관수를 오히려 그럼 조금 더 자주 해줘가지고 얘네들이 얼굴이 소멸하지 않게 해주는 것이 좀 필요하다라는 생각 저 되게 많이 하거든요.
근데 그건 이제 다 생각의 차이예요. 생각의 차이니까. 에스메랄다. 어? 여보? 우리 남편이 저기 언제 와 있었어? 계속 있었나 저기?
아니,
아니 <laughs> 거기 있는지 몰라가지고 <laughs> 몰랐었어. 그래서 에스메랄다 밖에 나가서 이 밖에 있는 줄 알았어. 에스메랄다 오늘 또 분갈이를 해줬습니다. 이렇게.
이 깍지가 보이나?
어?
얘 깍지 아니야? 여기 하얗게. 여기.
어디 입 뒤에?
어.
아니, 이거 약이야.
코 아래. 걔는 깍지 같은데?
약물이야, 약물. 물 튄 거. 물자국.
깍지 손 모양.
그 석회 성분 많은 그 지하수가 굳으면 약간 얼룩이지잖아요. 네. 그게 깍지랑 좀 헷갈렸나 봐요. 자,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요. 어허. <laughs> 제가 키우고 있던 에스메랄다를 이렇게 분갈이를 했어요. 요거는 칼슘제로 살짝 해주고, 자, 에스메랄다 분갈이 요래요래 했습니다. 색감이 참 예쁘죠? 이렇게 예뻐요. 예쁜 에스메랄다 보여드렸어요. 자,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칩니다. 다음 시간 다시 뵐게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